네, 오늘 저녁에 국밥 영상 올렸죠. 국밥 맛있게 먹고 디저트 뚜레쥬르 쌀크림 뭐 이제 쌀 무슨 뭐 그런 연유 무슨 그런 건데요. <clears throat> 냉장 거기 샌드위치 있는데 같이 있어서 <clears throat> 우유랑 같이 샀습니다. 네, 에스케이티 할인 받았고요. 안에 크림이 듬뿍하니 그냥 많이 있네요. 네, 일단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그게 달지 않고 그렇게 많이 달지 않고 담백하네요. 네. 음, 맛있어요. 뭔가 밥으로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이런 디저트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토요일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맛있는 거 먹고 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